그입 다물라. 누군가가 자신을 함부로 말하거든 이렇게 되물어라. 나를 아는가? 어떻게 아는가? 얼마만큼 아는가? 뭐라고 대답하는지 한번 들어봐라. 십중팔구는 얼굴 발개지며 얼버무릴 것이다. 사람들은 나쁜 버릇이 있다. 알지도 못하면서 누군가에게 들은 얘기나 선입견으로 판단하며 사실 확인도 하지 않은 채 살을 붙여 떠든다. 그러지 말자. 그 사람도 누군가의 소중한 사람이고 가족이고 친구다. 그 사람도 상처받고 억울해하며 잠 못 잔다. 결국 부메랑 되어 되돌아온다는 걸 명심하자. 삶이란 주는 만큼 받는다. 이럴 때 우린 이렇게 말한다. 그입 다물 라. 대시 조미하 슬래시 꿈이 있는 한 나이는 없다 중 대시 무료 좋은글 좋은글귀 어플.